안녕하세요. 러셀 영통에서 고일 일월 윈터스쿨부터 공부하여 원광대학교 치의예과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합격한 이수민입니다. 제가 합격한 원광대 학생부 종합전형은 학생부와 내신 성적으로 일 차를 뽑고 면접으로 최종 합격자를 뽑는 방식입니다. 수능 후에 면접까지는 넉넉하게 시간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불안만 심해져서 최대한 무언가 하고 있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불안할 때마다 나는 꽤 운이 좋은 사람이다를 스스로 되뇌었습니다. 아는 건 다 맞을 것이고 몰라도 다 찍어서 맞을 것이라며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심야 자습 제도가 가장 좋았습니다. 열 시에 학원이 끝나서 바로 집에 가면 집중력이 흐트러지고 수업 복습을 안 하게 되는데 학원이 끝나고 바로 바자관에 가서 복습을 하면 집중력이 흐트러지지 않고 열두 시까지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벌점 제도를 통해 나태해지지 않고 끝까지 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결심만으로는 계속 열심히 공부하기 쉽지 않은데 벌점 제도를 통해 흐트러지지 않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담임 선생님 부스와 바자관이 가까이 있어서 고민이 있을 때나 불안할 때 바로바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서 시간 낭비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 수시 원서 접수할 때 구체적인 정보와 팁을 알려주셔서 원서 접수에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방학 때에는 학교를 가지 않아서 아침에 늦잠을 자기 쉬운데 러셀 윈터스쿨을 다니면서 일곱 시 반에 일어나고 여덟 시부터 러셀에 등원해 공부하는 그런 습관을 들일 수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찍부터 공부해 하루를 보람차게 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점심시간과 저녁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규칙적인 생활을 하며 효율적으로 공부 스케줄을 짜고 실행할 수 있었습니다. 러셀 바자관에서 공부를 하다가 바로 수업을 들어갈 수 있어서 이동 시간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학원 수업이 끝난 후 바로 복습하기 귀찮아서 하지 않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단과 수업이 끝난 후 바자관에 바로 들어와 복습을 하는 그런 습관을 들일 수 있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선생님은 영어의 김선덕 선생님입니다. 수능 영어 풀이의 방법론을 알려주시고 질문을 잘 받아주셔서 영어 문제를 푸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은 다른 시기보다 불안감이 많은 시기입니다. 한 문제, 한 시험으로 기분이 좌우되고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한 불안이 심한 시기입니다. 그러나 불안감에 얽매여 시간을 낭비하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불안감이 시간 낭비로 이어지지 않고 실천으로 이어진다면 결국 모두 원하는 결과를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